나한테 이런 기회를 우주님께서 주시면 내가 빚을 다 청산하면 정말 새롭고 희망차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죠? 천만의 말씀. 절대 그렇게 살 수 없어요. 왜 그렇죠? 아직 인생의 근원적인 답을 찾지 못했고 나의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확연히 모르고, 그리고 설사 안다 손치더라도 에고의 저항이 꽁꽁 나를 묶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고 새로운 인생을 살 자신이 없어요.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결핍의 얼음덩어리를 녹여내야 돼요. 그러면 내가 녹여낸 만큼 거기서 내 자신에 대한 믿음과 사랑과 신뢰가 싹트고 그 힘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. 왜 내 삶은 아랫돌 빼서 윗돌 맞고 왜 그 삶을 무한반복하고 아직도 그 에고가 만들어 놓은 교도소에 꽁꽁 갇혀갖고 징역살이 하고 있는데, 아니 초등학교 3학년이나 4학년이나 뭐 달라요? 학년이 완전히 바뀌어야 되는데 공부의 학년이 바뀐다고 하는 것은 그 에고의 감옥과 속박으로부터 내 의식이 벗어나는 걸 의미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꼭 그 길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